첫 번째 시간으로 저희가 두 강연을 준비했습니다.
울산에 기업하기 좋은 투자 환경을 조성해서 미래 먹거리 산업인 수소 산업을 집중 육성하고 또 나아가 울산이 동북아 에너지 허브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올해 1월 공식 출범하였습니다. 수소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이만 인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수소 경제란 것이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 간단한 정의부터 시작해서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어느 수준까지 왔는지, 또 전 세계적으로 어느 수준까지 수소 경제가 지금 추진되고 있는지. 두 번째는 이제 이 수소 역할이 강화됨에 따라서 앞으로 수소 경제는 어떻게 이제 바뀔 것인지, 앞으로 우리 다음 세대들 쓰게 될 에너지는 과연 어떤 것이 있을까를 생각해 보면 그 다음이 바로 아마 수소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수소 연료전지라는 장치는 물의 순환 과정에서 발생하는 에너지를 뽑아쓰는 장치다 보니까 그만큼 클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 산업을 잘 육성해주면 나중에는 상당한 부가가치와 고용유발 효과, 다른 표현하자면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이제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석유화학의 모든 연료를 대체하는 방향으로 지금 현재 가고 있고, 앞으로 그것이 더 확대되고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반도체 다음에 뭐로 먹고 살래? 이렇게 이제 고민을 하다 보니까 현대자동차의 넥쏘가 수소 전기차로서 세계 1등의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 우리 지구에서는 절대 수소가 수소폭탄처럼 터지는 일이 절대 없습니다. E는 MC제곱이다. 질량이 곧 에너지다. 우리 수소사회는 반드시 가야 할 길이다. 수소사회는 전 세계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 그리고 에너지는 이념이 아니라 우리 후손들의 미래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수소사회에서 앞서가고 있다. 그리고 수소사회는 대한민국의 미래의 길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탄소 중립을 위한 움직임이 본격화되면서 에너지 패러다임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수소법에서 수소 경제는 수소를 주요 에너지원으로 하는 경제 산업 구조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2002년 수소혁명으로 번역되어서 큰 인기를 얻었던 제레미 리프킨 교수에 의해서 대중화됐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수소 경제 효과는 과연 어떨까요? 이 전후방 산업의 파급 효과가 큰 이 수소 경제는 우리나라의 새로운 미래 성장 동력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험성이 있는 이 수소 시설에 대한 전주기 안전 확보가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안전과 산업이 균형 발전하는 수소강국 실현이라는 목표 하에서 생산, 운송, 저장, 활용에 이르는 수소 value chain 전반에 대한 위험성을 확인하고 분석하고 안전 기준과 관리 체계를 마련했습니다.
지금까지 수소 안전에 대해서 좋은 강연해 주신 탁송수 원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로 감사의 인사를 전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의 그 강연 내용의 핵심 키워드 세 가지는 먼저 탄소 중립, 왜 수소 연구를 해야 되는지 그 당위성을 탄소 중립에서 찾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수소 경제를 활성화하려 보니까 가장 걸림돌이 이 수송 저장 문제다. 생산이 문제가 아니에요. 활용이 문제가 아닙니다. 수송 저장이 문제인데 그걸 해결해 줄 수 있는 화합물이 쫙 펴놓고 보니까 암모니아더라 이거지. 탄소 중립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충분히 만들어서 치즈로 바꿔놓으면 됩니다. 그게 수소입니다. 그래서 다른 쪽으로 수송하기 쉬운 다른 화합물로 바꿔서 가져가야 된다. 그래서 암모니아가 필요하다. 이런 삼각축이 이루어져야지 진정한 의미의 수소 경제가 활성화될 수 있다. 수송하려면은 이걸 수소를 효율적으로 암모니아로 바꿔야 된다. 그때 필요한 게 분산형 암모니아 합성 기술이 필요하다. 그걸 저희들이 개발했다. 그러면은 이 수송 문제도 사실은 해결이 되고, 지금 이제 남아있는 숙제는 암모니아 크래킹하는 기술도 사실 조금 이제 보완이 되면은 전체적으로 수소경제 value chain이 완성될 수 있다. 그린 수소 상용화 촉진은 2050년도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해서 우리가 선택해야 될 문제가 아닙니다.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문제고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서 무조건 해야 되는 것이다. 그걸 염두에 두고 제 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2021 울산 수소 아카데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대자동차 연료전지 사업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민호 매니저라고 합니다. 21세기에 들면서는 이제 저희가 인터넷 5G부터 해서 이제 IoT 모든 것들이 연결되는 세상이 구현이 되고 또 녹색 에너지들이 좀 각광받게 되면서 새로운 산업혁명이 일어나게 되는 이제 트리거가 된다라고. 그래서 이제 이 에너지를 어떻게 좀 깨끗하게 쓸 것이냐, 에너지가 생산되는 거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쓸 것이냐라는 고민들도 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지금 이제 탄소 중립이라는 얘기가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2035년에 내연기관차를 판매를 금지하겠다라는 내용까지도 다루고 있습니다. 자동차를 한번 근데 그게 라이프 사이클이 한 15년 정도가 되거든요. 그러면 35년에는 적어도 내연기관차를 팔지 말아야 2050년까지 저희가 탄소 중립을 달성할 수 있다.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탄소 중립을 또 선언을 했었는데요. 2021년, 그러니까 올해 9월에 독일의 IAA 모빌리티 쇼에서 저희가 2045년에 탄소 중립을 달성하겠다라는 목표를 내세웠습니다. 일단 글로벌 그 환경 규제들이 계속 있었기 때문에 지금 그래서 배터리 전기차, 수소 전기차 이런 것들이 시장에 나오고 이슈가 되고 있는데, 그러니까 결국에는 에너지라는 게 뭐 저희가 가스도 그렇고 석유도 그렇고 다 위험성을 내포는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에너지는 에너지를 갖고 있다는 것 자체가 위험성이 있는 기체고 물질인 거잖아요. 근데 그걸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고, 수소 같은 경우도 뭐 고압가스 안전관리법 이런 거에 따라서 똑같이 다른 에너지들을 가진 기체들과 똑같은 안전 기준에 따라서 관리가 되고 있고, 향후 그런 관리를 통해서 안전에 대한 인식들도 많이 해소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저희는 수소로 모든 것들이 구현되는 이런 수소 사회를 꿈꾸면서 지금 기업 활동들이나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탄소 중립 2050을 달성하고요. 친환경 미래 에너지인 수소를 알아가는 이 뜻깊은 자리에 정말 함께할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울산 수소 아카데미 토크쇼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울산대학교 병원에 일하고 있는 안종기라고 합니다. 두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첫 번째, 만약에 하늘에서 투자금이 툭 하고 강사님들에게 떨어진다면 어떤 수소 분야에 투자하고 싶으신지요? 그리고 두 번째, 수소 분야에서 제가 살고 있는 울산시와 다른 도시들에 비하여 어떤 점이 더 앞서 나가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은 정말 수소하기에는 가장 최적의 어떤 조건을 갖고 있고, 그런 차원에서 수소산업 선도 도시가 그냥 단순한 구호가 아니고 우리가 진짜 실현 가능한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10년째 현대중공업에 근무하고 있는 차 구의 책임이라고 합니다. 충전시설 등의 인프라 확대 가능성은 몇 년 이내에 가능할까요? 그리고 제조사의 수소 차량 생산 및 지원 등에 대한 계획도 들어보고 싶습니다.
수소 충전소 인프라에 대한 걱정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지금 우리나라에 지금 지어져 있는 수소 충전소가 한 80기 정도가 되고요. 짓고 있는 것까지 포함하면 한 90기, 뭐 100기 가까이 되는데, 이게 이제 정부 로드맵에 따르면은 2022년까지 저희가 한 310기, 그리고 2040년까지 한 1200개소까지 늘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향후에 이제 수소 충전소 같은 경우는 그런 스펙들을 좀 고려해서 우리나라 실정을 고려해서 개설이 될 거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조금 더 염려를 좀 내려놓으셔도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거보다 훨씬 이제 면적을 작게 차지할 수 있는 액화수소 충전 방식의 충전소가 이제 도입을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같은 경우는 이제 기존 충전소보다 훨씬 더 적은 면적이 들어갈 수 있어서 이런 부지를 확보하는 데 있어서 훨씬 더 좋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고요. 전기차가 4년째 보급 사업을 했을 때와 지금 이제 수소차가 보급 사업을 했을 때의 성과를 두 개 비교해 보면 수소차의 보급 속도 또 수소 충전소의 보급 속도가 훨씬 빠릅니다. 네, 그런 점을 비춰본다면 아마 우리가 이제 보급 사업 한 10년 정도 마찬가지로 전기차처럼 하면 제가 보기에는 전기차를 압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전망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니스트 화학과에 재학 중인 대학원생 김영준이라고 합니다. 탄소 중립이나 수소 경제의 시대가 도래했을 적에 새롭게 각광받을 직업들이나 또 새롭게 나타나는 직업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참 궁금합니다. 또 수소 경제로 도약하기 위해서 우리가 당면한 여러 연구 과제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어려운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laughs> 현재는 이제 수소 관련된 전문 인력이 매우 부족합니다. 지금까지 공부해 오셨던 분들이라면 지금 취업하신 데는 아주 좋은 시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수소와 관련된 생태계를 보시면 뭐 엄청나게 많은 아이템들도 있고 분야들이 있습니다. 그 각 분야마다 매우 중요한 역할들을 하셔야 될 전문 인력이 현재는 많이 필요한데, 본격적으로 수소 경제를 대비하기 위해서는 이제 수소학과 또는 심지어 나중에 수소 대학도 좀 설립이 돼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거기서 이제 인력 양성을 해주셔서 필요한 분야에 적절하게 또 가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좀 답변해 드리고 싶고요. 어떤 분야가 유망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너무 광범위하군요.
<laughs> 광범위하고 사실 개인적으로 다 중요합니다.
우리가 지금 가정에 사용하는 보일러를 수소, 그러니까 수소 전지로 수소를 공급하고 수소 전지로 하게 되면 가능하지 않을까. 그러면 우리 주변에 있는 전선, 송전선로 이런 게 다 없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그런 시기가 언제쯤 가능할지 궁금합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의무적으로 이제 건물에는 신축 건물이나 이런 데는 이제 자가발전 또는 이제 연료전지를 설치하는 것을 의무화하는 이런 제도로 간다면 또 생각보다 빠른 속도로 보급의 탄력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미래 산업으로 이제 뭐 드론 택시나 이런 것들도 개발한다고 들었는데 그런 것들이 얼마나 이제 수소 경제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궁금합니다.
그래서 사실 그 모빌리티라고 하는 것은 동력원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배터리, 그다음에 수소, 연료전지 이 두 가지가 사실 모빌리티의 미래 동력원으로서 이제 탄소 배출이 없는 친환경 동력원으로서 각광을 받고 있는데, 대형 모빌리티 그리고 또 장거리 주행을 필요로 하는 모빌리티 이런 것들에 좀 적용이 될 것으로 보고, 일단 UAM 등 이제 날아다니는 비행체들은 저희가 수소 연료전지로 동력원을 이제 적용하는 거를 굉장히 긍정적으로 검토를 하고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 그 로봇 같은 경우도 뭐 소형 로봇 같은 경우는 저희가 가격 경쟁력이나 이런 것들 봤을 때는 배터리로 구동이 되겠지만 자동차랑 똑같이 대형 또 장거리를 주행해야 되는 움직여야 되는 로봇 같은 경우는 저희가 수소 연료전지도 넣으려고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저희가 수소 경제와 관련한 어떤 다양한 모빌리티 디바이스들을 개발을 하고 있는 거고 나중에 또 제공이 될 예정입니다.
구슬이 서말이어도 꿰어야 보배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좋은 교육 콘텐츠가요, 더 많이 활성화가 돼서 많은 분들이 수소에너지 중심 도시 울산을 더 잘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2021 울산 수소아카데미 토크쇼를 마치고요. 아카데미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UBC 울산방송 아나운서 장수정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